차집땅 유튜브의 성남복정2 A1 3기신도시 신혼희망타운 사전청약 2차지구 분양가, 위치, 규모, 입주자격 조건, 단지 배치도, 평면도 등 총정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기신도시 사전청약 2차지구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왔습니다. 3기신도시 사전청약 2차지구 신혼희망타운 내용은 아래와 같습니다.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 3기신도시 신혼희망타운 중 성남복정2 A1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읽어두시면 사전청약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참, 지난 영상인 성남낙생 신희타를 못 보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군포 대야미 신희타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부천 원종 신희타가 궁금하신 분은 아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수원 당수 신희타가 궁금하신 분은 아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자, 그럼 3기신도시 2차지구 성남복정 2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구명은 성남복정2 공공주택지구이며 위치는 경기도 성남시 수정구 신흥동 일원입니다. 인구 및 주택계획은 주택 1026호, 인구 2752명, 사업기간은 2018년부터 2024년 예정입니다. 시행자는 한국토지주택공사입니다. 이번 사전청약이 이루어지는 성남복정 2의 위치는 좌측과 같습니다. 해당 위치 잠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사업지구를 확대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잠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성남복정2 A1 입주자격 요건 조건입니다. 자세한 입주자격 요건 조건은 위에 링크해드린 3기신도시 사전청약 2차지구 입주자 모집 공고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간략한 입주자격 요건 조건은 좌측 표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해당 내용 잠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혼희망타운의 소득 기준은 월평균 소득 130% 이하, 맞벌이 140% 이하이며 총 자산 기준은 3억 700만원 이하입니다. 사전청약 당첨자의 경우 입주할 때까지 무주택 세대 구성원을 유지해야 하는 점 유의하세요. 거주 요건의 경우 사전청약 공고일인 10월 15일을 기준으로 거주 기간을 충족해야 합니다. 단 사전청약 당시 거주 중이라면 신청이 가능하고 본청약 공고일까지 거주 기간을 충족해야 합니다. 동일 순위 내 경쟁 시 해당 주택 건설 지역인 성남시 거주자를 우선 100%로 합니다. 해당 내용 잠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성남복정2 A1 신혼희망타운 분양가 및 단지 배치도입니다. 성남복정2 A1 블럭은 신혼희망타운 물량으로 총 1026세대 중 사전청약으로 632세대를 모집합니다. 55제곱미터 577세대, 56제곱미터 55세대입니다. 성남복정2 A1의 추정 분양가는 55제곱미터 5억 3천만원, 56제곱미터 5억 5천만원입니다. 추정 분양가로 본청약 시 변동될 수 있는 점 참고하세요. 다음은 단지 배치도입니다. 해당 내용 잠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성남복정2 신혼희망타운 평면도입니다. 평면도는 아래와 같습니다. 55A 평면도입니다. 다음은 55B 평면도입니다. 다음은 55C 평면도입니다. 다음은 56T 평면도입니다. 지금까지 성남복정2 A1 신혼희망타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사전청약에 대해 궁금하신 점은 사전청약 전용 콜센터 1670-4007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사전청약 하시는 분들 모두 원하시는 결과 얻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차집땅 유튜브 구독과 네이버 똑똑부동산 블로그 이웃 추가해 두시면 3기 신도시 사전청약 2차지구 나머지 단지들 정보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차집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